우리 주변에 이 사람 참 좋다라는 말을 듣는 사람들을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습관이 있다는 것은 그 사람이 좋다라는 뜻이겠지요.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좋은 습관이 있으십니까? 아무리 자그마한 습관일지라도 이건 참 좋은 습관이다. 없다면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여러분은 좋은 사람이 아닐 가능성이 있어요. 바로 이걸 다룬 책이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게 제임스 클레어라고 하는 사람이 지은 책인데 아주 유명한 베스트셀러 자기계발서입니다. 이 책에 보면 몇 가지 이제 중심적인 내용이 있습니다. 좋은 습관을 들이려면 시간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장소도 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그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친밀해지랍니다. 그리고 무한히 반복해야 되고요. 또한 좋은 습관은 많은 시간을 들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횟수를 늘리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부터 어렵게 시작하지 말라는 것이죠. 하루에 2분. 그러니까 나 큐티 하겠다 30분 잡으면 못 해낸다는 거예요. 얼마 오래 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하루에 2분 해야지. 이렇게 쉽게 시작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 책의 가장 감동적인 내용은 따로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습관은 어떤 행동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게 그 사람의 신분이며 그 사람의 정체성이라는 내용이었어요. 철학적이며 지혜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한 사람이 담배를 오래 피우다가 담배를 끊었어요. 이거 굉장히 어려운 거 아닙니까? 그 오래된 나쁜 습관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어느 날 와서 이러더랍니다. 나하고 담배 피시렵니까? 담배 피실래요? 이게 권하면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나는 담배 끊었습니다. 이제는 담배 안 피웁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이거는 올바른 방법이 아니랍니다. 가장 좋은 멘트가 있답니다. 담배를 그 어렵게 끊었어요. 담배 피시렵니까? 했을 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저는 비흡연자입니다. 별 감동이 없으세요. 여러분, 이게 보통 내용, 제가 읽어보면서 전율을 느낀 게 이 사람들 참 대단한 사람들이다. 어떤 행동을 말하는 게 아니라 정체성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예수 믿는 사람의 정체성이 중요해요. 여러분, 거룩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룩은 무엇인가를 하고 하지 않아서 얻어지는, 획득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성도의 정체성입니다. 성도의 신분인 거예요.
거룩을 히브리어로 보면 카도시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영어로 보면 커트입니다. 자르다, 베어내다라는 뜻이죠. 성경이 먹지 말라, 커트하라는 겁니다. 성경이 하지 말라, 커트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구별되게 살라라고 성경은 카도시라고 하는 거룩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어요. 구약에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참 많이 자주 강력하게 거룩하라라고 강조하십니다. 출애굽기 19장 6절을 보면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거룩한 백성이 됨을 요구했을까요? 레위기 11장 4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출애굽기 19장 2절은 말합니다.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이다. 우리가 왜 거룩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지 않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성품을 물려받아야 돼요. 무엇인가를 해서 하지 않아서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됨의 신분이요, 그 사람의 정체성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거룩하라 말씀하셨지요. 그러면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해야 거룩해질 수 있는 것입니까? 구약 성경에 카도시, 커트하면 정말 거룩해지나요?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유혹을 해요. 그럼 여러분이 커트 외치면 거룩해지는 겁니까? 주변 사람들에게 누군가를 험담을 해요. 근데 그 자리에 끼어들어서 커트 하면 정말 거룩해지는 것이 맞나요? 성경이 말하는 것은 무엇인가를 해서 하지 않아서 얻어지는 거룩함이 아닙니다. 만약 그렇다면 거룩함은 하나님의 성품이 아니죠. 그냥 도덕적인 수준에 불과한 것에 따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거룩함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우리 행동을 통해서 얻어지는 보상이나 산물이 아니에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기도문을 보면 압니다. 17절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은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보내면서 이제 예수님이 고난당하시면서 대제사장의 기도를 하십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러시는 겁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무조건 거룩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제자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좀 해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부탁을 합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있어요. 나의 노력과 나의 어떤 행동을 통해서 거룩이 주어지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요. 만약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께 너 거룩해라, 이거 하지 말아라, 이거 하라, 이렇게 말해서 거룩함을 요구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대신 예수님은 제자들은 내버려두고 하나님, 이 당신의 백성을 창세전에 미리 정하셨지 않습니까? 하나님, 진리로 이 당신의 백성을 거룩하게 만들어 주십시오, 거룩하게 해 주십시오 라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부탁을 한다는 겁니다. 거룩이라는 것은 내가 노력으로 획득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의 백성에게만 주시는 신의 성품이었던 거예요. 아니, 신분이며 그 백성의 정체성이었던 겁니다. 할렐루야. 이것에 대해서 확신 있게 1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로 진리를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말씀이 좀 어렵죠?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였다. 이 말은 예수님이 이미 거룩하세요. 왜? 하나님의 본체시니까요. 우리 예수님은 죄가 없어요. 우리 예수님은 거룩한 분이십니다. 근데 우리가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해요. 그러면 그 예수님의 거룩함이 우리에게 전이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의가 전이 됐듯이 말이에요. 내가 무엇인가를 해서 획득되어지는 성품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어요. 그 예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전달되어지고 옮겨지는 신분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너는 나의 거룩한 백성이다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성경은 오늘 말합니다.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진리로 거룩하라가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얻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 진리는 뭘까요? 성경은 말합니다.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니이다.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1장 14절은 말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여러분, 육신이 되신 분이 누구신가요? 예수님. 다시 말합니다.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럼 다시 붙여서 말합니다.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신 거예요. 하나님, 이 백성을 만세전에 당신의 백성으로 선택했습니다. 예수로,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거예요. 예수로 이 당신의 백성을 거룩하게 만들어 주십시오.
하나님께 부탁을 했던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에 우리의 신분이 거룩함으로 바뀝니다. 아니, 우리의 정체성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바뀌는 거예요. 죄를 좀 지어도 괜찮아요. 지을 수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의 신분은 거룩한 백성입니다. 할렐루야. 이미 십자가에서 주님께서 완성하셨어요. 그리고 그 거룩함을 우리에게 전가시켜 주셨으니까요. 우리는 모자랍니다. 그래도 우리는 거룩한 백성이에요. 선포하세요. 주장하셔야 돼요. 사탄 앞에서. 사탄은 항상 너 죄 끊었냐? 너 죄 끊었냐? 요즘 덜 짓냐? 라고 말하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셔야 돼요? 나 요즘 죄를 덜 짓습니다 라고 말하면 안 돼요. 뭐라고 대답하셔야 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거룩한 백성이다. 할렐루야. 이걸 주장하셔야 합니다. 이것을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하나님의 언약궤예요. 제가 항상 반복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계명 돌판을 주셨어요. 말씀을 담은 돌판을 주셨죠. 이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신약으로 오면 예수님을 상징하는 겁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담는 그릇을 무엇으로 만들게 하셨습니까? 조각목으로 만들게 하셨어요. 이 조각목은 지금 한국에 있는 나무 중에 가장 유사한 나무가 아카시아 나무입니다. 이 아카시아 나무 기억나십니까? 옛날에 우리나라가 민둥산이었을 때 이걸 빨리 나무를 자라게 하려고 급히 심은 게 아카시아 나무예요. 지금 그 아카시아 나무는 무엇이 되었습니까? 아주 골치 아픈 존재가 되었어요. 어디도 쓸모가 없어요. 딱 두 군데 쓰여져요. 벌꿀 내는 데 쓰여지고 또 하나는 땔감으로 쓰여질 뿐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나라가 이 아카시아 나무를 다 베버립니다. 이 아카시아 나무 조각목의 특징이 있어요. 이리 비틀 저리 비틀려 있어요. 결을 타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또 단단하기는 얼마나 고집은 세가지고요. 쓸모는 없는데 고집은 세요. 톱으로 켜기가 누굴 닮았다? 이거 대답 안 하시면 진도 안 나갑니다. 나를 닮았지요. 나를 <laughs> 쓸모도 없고 땔감으로밖에 없고. 이거 동의하지 않으신 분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복음은 시작되지 않지요. 이 조각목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아주 정교하게 켜십니다. 그리고 궤짝을 만들죠. 그 위에다가 황금을 덧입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하는 황금을 덧입혀요. 이 영광은 당신의 백성을 조각목이에요. 죄인 맞습니다. 허물 많죠. 쓸모 없어요. 보잘것없는 존재 맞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덧입혀주는 순간에 우리의 신분이 바뀝니다. 거룩한 백성으로요.
이 신분이 그냥 바뀌었습니까? 그냥 바뀐 게 아닙니다. 그 정금으로 씌운 위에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씩 들어갑니다. 지성소에 들어갈 때 어린 양의 피를 담아가지고 들어가서 그 황금 위에다가 붓는 거예요. 하나님, 이 어린 양의 피를 보시고 이 밑바닥에 깔려있는 이 조각목과도 같은 당신의 백성들을 거룩하게 만들어 주십시오. 할렐루야. 이게 가장 중요한 기독교의 복음이에요. 우리는 이걸 날마다 고백하고 주장하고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누리셔야 돼요. 사탄 앞에서, 세상 앞에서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이 백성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니, 예수로 거룩하게 만들어 주옵소서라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이 거룩한 자가 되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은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어디서 무엇을 해야 합니까? 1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근데 세상 속에 들어가 살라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우리는 거룩한 백성이니까요. 세상에 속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 말은 격리되라는 말이 아니에요. 고립되라는 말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 주셨어요. 어디서 살라고요? 땅에 발을 딛고 살랍니다. 그 대신 하늘을 바라보며 사는 것이죠. 충실한 현실의 세계 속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노동하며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살아가야 돼요. 그러나 우리의 모든 신앙의 고백은 종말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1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여러분, 이게 기가 막힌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예수로 이 백성을 거룩하게 만드십시오. 그리고 이 백성은 제가 하늘로 데려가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세상 속에 이 백성을 보냅니다. 그 대신 악하지 않도록 이들을 보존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기도회입니까? 세상 속에 치열한 세상, 이 약육강식의 세상 속에 떠나지 말랍니다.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고민하며 씨름하며 버티고 견디면서 사시래요. 그 대신 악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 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임을 유지하도록 하나님이 이 백성을 도와달라고 예수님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런 존재예요. 세상을 바꾸고 세상을 변화시키고, 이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세상을 다 바꿀 수 있다면 예수님 이 땅에 오지도 않았어요. 예수님 재림할 필요도 없고 여러분 통해서 세상을 바꾸죠. 뭐하러 예수님 이 땅에 다시 오세요? 우리가 안 되니까, 할 수 없으니까, 무능력하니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 이 거룩한 백성을 악에 빠지지 않도록 보존만 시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아주 절규의 기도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기도 덕분에 이 땅에서 보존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백성들의 거룩한 백성의 삶입니다. 얼마 전에 김창옥 씨 아시죠? 우리 교회에 와서 강의해 주었던 김창옥 씨가 있습니다. 성악을 전공하다가 강연가 전문가가 되셨어요. 예수 잘 믿는 집사님이십니다. 이분에게는 4명의 위에 누님이 있고 자기가 막내였던 거예요. 이분이 강의 시간에 <laughs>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자기에게는 4명의 누님이 있는데 아주 보니까 이상한 점이 있더라는 거예요. 두 분의 누님은 너무 불행해요. 너무너무 불행하고 불평투성이에다가 원망에다가 감사는 없고 그냥 찌들려서 살고 막 너무 힘들게 힘들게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기쁨도 없어요. 근데 두 명의 누님은 너무 행복해요. 너무 자유하고 기쁨도 있고 감사도 있고 매일매일 정말 너무 활기차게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자기가 보니까 다 결혼했는데 말이에요. 그리고 너무 감사하며 기뻐하며 활기차게 사는 이 두 누님의 공통점이 뭐였는 줄 아세요? 남편들이 일찍 죽었답니다. 이거 실제예요. 남편들이 일찍 죽었대요. 실화입니다. 직접 자기가 입으로 했으니까. 여러분 이 대목에 왜 웃으셨어요? 공감, 극히 공감한다. <laughs> 이런 분이 계실 거고, 아니면 어이없어서 웃으시는 분들 계시고. 근데 본래 우리가 기대했던 말은 뭡니까? 예수를 잘 믿었기 때문입니다 라는 말을 기대했는데 그게 벗어나니까 웃은 거예요. 근데 이게 우리를 웃게 하지 않아도 좋아요. 근데 우리가 듣고 싶은 말은 그 말 아니었습니까? 우리 두 누님이 예수를 잘 믿으니까 가난해도 기쁘게 감사하며 살게 되었습니다. 이 말이 들려야 되는 것 아닙니까? 이게 거룩한 백성의 삶이에요. 얼마 전에 시에서 손석희 씨가 그 어느 교회 이야기를 들면서 한경직 목사님의 이야기를 하는 걸 제가 봤어요. 그러면서 마지막 멘트가 뭐였는 줄 아세요? 이 땅의 목사님들, 한경직 목사님이 그랬다면서요. 마지막 돌아가시면서 목사님들을 모아놓고 예수 잘 믿으십시오 목사님들 했다는데, 제가 이 시간 여러분에게 합니다. 손석희 씨는 예수를 안 믿는 분이에요. 목사님들 예수 잘 믿으세요.
제가 그 멘트를 들었을 때 피가 솟구치는 줄 알았어요. 분노가 아니라 부끄러워서요. 하나님, 너무너무 부끄럽습니다. 하나님, 저는 거룩한 백성인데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속하시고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어 주셨는데 우리가 어찌 이런 수치를 당합니까? 이런 생각이 막 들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저는 거룩한 백성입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하나님의 백성 맞습니다. 제가 그 방송을 보면서 막 우겼어요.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그 거룩함을 우리의 삶 속에 누리고 나타나고 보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다 갈 수 있어요. 그러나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에 안 가는 겁니다. 우리는 다 할 수 있어요. 자유자이니까. 그러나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우리는 다 먹을 수 있어요. 그러나 거룩한 백성이니까 가려 먹는 겁니다. 이걸 잘 살아내신다면 우리가 9월 첫째 주에 전도하기가 좀 쉽지 않을까요? 이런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예수 잘 믿어보자. 거룩한 백성이니까 우리가 무엇인가를 해서 하지 않아서 우리가 거룩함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만세전에 우리의 창세전에 우리를 선택하셨어요. 당신의 미리 정하심으로 백성이 되었어요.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거룩한 백성이 되었음을 날마다 주장하시고 선포하시고 누리시고, 그리고 그 주님의 거룩함을 우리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조금이라도, 아주 조금이라도 나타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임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는 조각목 맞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영광스럽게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위에 뿌려진 어린 양의 피 때문이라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얻어진 거룩함의 신분, 정체성이오니 소중하게 다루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